대표님.
코넬 오빠야.
네, 안녕하세요, 코넬 오빠.
시우 오빠라고 해도 돼.
<laughs> 시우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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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시우 오빠.
오늘은 수업의 마지막 시간이야. 그럼 우리가 애초에 약속했듯이 내가 8번 수업을 왜 해준다 그랬지?
네. 음. 계좌 만들기 전에 조금 공부를 하고 시작을 해야 돼서요.
그렇지. 이제 라이씨는 내년 계획을 세울 때 2023년 주식 계좌 만들기라는 계획을 세우면 돼.
네. 냉.
그러면 이제 계획은 실천하라고 있는 거니까 실제로 주식 계좌를 만들어야겠지.
네.
주식 계좌 어떻게 만들라 그랬지? 큰 회사들, 뭐 키움이랄지 미래에셋, 삼성, 대형 증권사를 만들어.
대형 쪽에서.
요즘은 비대면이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다 만들 수 있고, 만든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종목 선정이라 그랬지.
음. 네.
근데 우리가 앞부분에서 내가 계속 말했지만 종목 선정할 때 top-down으로 하라 그랬지.
네. 음.
그럼 top-down으로 한다는 얘기는 업종을 먼저 보라 그랬지.
네.
업종은 보통 성장산업이 있는데 성장산업을 특히 나는 좋아하고 나한테 과외를 받은 제자인 라이씨는 앞으로 성장산업 종목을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자, 오늘은 내가 그때 약속했지만 종목 선정이나 매매 타이밍은 라이씨가 직접 결정하라고 했잖아.
성장산업. 음. 네.
그 대신 내가 이제 조언을 해주자면 업종은 내가 먼저 찍어주겠다는 거지.
짱! <laughs>
그럼 성장산업은 뭐 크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반도체 산업이 우리나라 1위 산업이야.
네. 음. 음.
그래서 반도체 산업에서는 특히 성장성이 높은 쪽은 비메모리 반도체가 있어.
비메모리 반도체.
만약에 라이씨가 하나의 산업을 꼽으라면 비메모리 반도체 산업을 꼽고 그 안에서 좀 우량한 종목이 뭐가 있는지 네이버 검색도 좀 해보고.
네. 음.
근데 사실은 반도체는 초보자들한테는 투자하기 좀 쉬운 쪽은 아니야.
오, 왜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런 거야. 내가 라이씨한테, 라이씨, 라면 회사들이 앞으로 좋을 것 같아.
음.
실제로 삼양라면의 불닭볶음면은 동남아 수출도 많이 되고, 또 우리 국민들이 10년 이상 엄청 오랫동안 좋아하고 있는 신라면을 만드는 농심도 있고, 또는 뭐 풀무원이랄지 오뚜기랄지.
음. 음. 음.
그럼 내가 만약에 라이씨한테 라이씨 라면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 종목 선정해봐 하면, 라이씨는 평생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라면 회사인 삼양라면, 농심, 오뚜기, 풀무원 뭐 이 정도 중에서 라면 회사를 고르면 되거든.
아, 네, 쉽겠네요, 그거는.
어렵지 않겠지.
네.
그 특징을 아니까.
네.
근데 반도체 산업 회사를 사봐 그러면 반도체를 사본 적도 없고, 심지어는 반도체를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좀 어려울 수 있잖아.
<laughs> 맞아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반도체 산업에서 종목을 선정하는 건 라이씨가 이제 조금 더 나중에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성장 산업으로 말하고 싶은 건 자동차 산업.
네. 아, 네. 자동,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있고 또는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있어.
네.
근데 이제 라이씨한테 내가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우리나라도 이미 자율주행 버스가 시범 운행되고 있거든.
음.
한번 그 기사들을 검색해봐. 그리고 그 시범 운행되는 자율운행 버스들, 자율주행 버스들과 혹시 관련된 주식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래서 만약에 검색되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를 사면 돼.
궁금해요.
오, 네.
맞지? 이게 재료 분석이야. 재료 접근.
아,
현재 자율주행이 운행되고 있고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산업이니까 실제 지금 현재 운행되고 있는 버스회사 자율주행 관련 회사가 있으면 그 주식을 한번 찾아보자.
음, 음. 네.
그 다음 성장산업은 제약바이오야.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네.
신약을 개발하는 그런 회사들 또는 약을 만드는 회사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더 덧붙이자면 약간 피부 미용이나 성형이나 치과 쪽에 실제 의료기기랄지 아니면 그런 원재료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
음, 네. 음, 음,
그러면 라이씨 같은 경우는 아까 내가 말했던 라면 만드는 회사들이 만약에 성장산업이었다면 농심이나 오뚜기 사 그러면 마음 편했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제약바이오 쪽에서 항암치료제 만드는 회사 한번 조사해봐 그러면 어려울 거야.
엄청요.
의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나도 어려워.
네. 음,
그러면 라이씨한테 혹시 상장기업 중에서 피부과랑 관련된, 피부 미용이랑 관련된 회사들을 한번 검색해봐.
네.
또는 성형외과랑 관련된 회사들을 검색해봐 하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 한 10개 남짓 있어.
아,
그리고 10개 남짓의 회사들의 제품들을 보면서 라이씨가 피부과에서 나 돈만 있으면 저 시술 한번 받아보고 싶었는데, 또는 저 서비스 한번, 레이저 서비스 한번 받아보고 싶었는데 라는 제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상장 기업이 있다면, 그리고 그 제품과 서비스가 라이씨가 보기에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되고, 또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중국이나 유럽에서도 먹힐 것 같은데 라는 종목을 찾아보면 돼.
네. 오, 재밌겠네요. 그렇게 접근하니까.
오케이.
네.
자, 마지막 성장 산업은 바로 한류 열풍과 관련된 K 관련주들이야.
네. 네.
라이씨는 한류 열풍하면 어떤 산업이 제일 먼저 떠올라?
방탄, 엔터.
그렇지. 산업으로는 사실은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할 것은 엔터를 생각하면 돼. 그래서 K 열풍, 한류 열풍 핵심은 엔터야. 기획사 쪽 하이브 또는 JYP, SM, YG 이 기획사들이 다 상장 기업이고.
음, 음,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런 아이돌 그룹들이 소속되어 있는 기획사뿐 아니라 라이씨 전공과 관련 있는 드라마랑 영화 제작하는 제작사들도 굉장히 대형화되고 있어. 지금 CJ ENM이나 스튜디오 드래곤은 굉장히 시총이 굉장히 크고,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뭐 3천억, 5천억짜리들이 굉장히 많아.
음.
그래서 라이씨가 우리 한류 열풍의 가장 큰 1번 주역인 K엔터와 좀 관련이 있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고 전공을 했기 때문에 나는 라이씨한테 사실은 엔터주를 좀 공부하라고 가르쳐주고 싶어. 그래서 엔터주에서 만약에 아이돌 소속 기획사가 마음에 들면 그쪽 공부도 좀 하고, 요즘 OTT 시대니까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데 앞으로 런칭에 예정되어 있는 그런 회사들을 한번 조사를 하고 마음에 들면 그게 종목 선정이 되는 거지.
엔터주. 음, 음. 제작. 음, 네. 오, 네.
K 관련주엔 사실은 K 엔터만 있는 건 아니야. 세계 사람들이 방탄소년단을 보면서 좋아하게 되면 모든 걸 따라하고 싶어 하지.
네. 맞아요.
방탄소년단이 입는 옷들, 그게 바로 K 패션이고, 방탄소년단이 바르고 있는 화장품, 그게 바로 K 뷰티.
또 방탄소년단이 먹는 음식, 그게 바로 K-food.
음,
그리고 방탄소년단이 하는 게임들, 그게 바로 K-게임, K-패션, K-food, K-게임, K-뷰티, 이것들이 모두 다 한류 열풍 주역들이야.
음, 음,
이 중에서 게임이 됐던, 패션이 됐던, 뷰티가 됐던, 푸드가 됐던, 엔터 말고 또 한 업종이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또 그 업종에서 이쪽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 또 수출이 잘 되는 게 뭐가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음. 아. 와, 아, 단순히 정말 딱 그냥 가수, 아이돌만 생각을 했는데 그 안에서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네요. 오, 대박인데요? 오,
대박인데요는 이제 실제 유튜브 찍는 리액션으로만 대박인데요 하면 안 되고, 라이씨 계좌가 대박인데요가 되면 되고, 그거는 내가 뭐 이 종목을 사면 대박 나라고 하고 싶지 않고, 처음부터 말했지만 라이씨가 내가 오늘 말해준 업종에서 직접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하는 모습들을 나한테 보여주면 내가 거기에서 칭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한번 앞으로 내가 잘 가르쳐 줘 볼게.
네. 아, <laughs> 진짜로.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계좌를 만들고 하는 건 혼자 스스로 다 할 수 있겠지?
네, 근데 제가 계좌를 만드는 과정도 저도 사실 모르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그 과정도 영상으로 만들려고요.
와.
아,
그럼 그 코너 이름을 생각해야 될 텐데 아직 우리가 확정 짓진 않았잖아.
맞아요.
코너 이름은
약간 성장기인데 어쨌든 네이밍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코너 이름도 생각하고, 계좌를 만드는 순간부터 촬영도 다 하고, 그래서 또 주식 매수한 거 내 앞에서 보여주면 내가 코칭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내년 2023년 첫 번째 기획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
네, 네, 네. 음, 네.
오케이?
네, 계좌가 대박 날 때까지. <laughs>
자, 그러면 이 영상이 사실은 우리 휴가 기간 동안에 나가는 거고, 아마 이 8번째 영상은 2023년을 막 앞두고 있는 시간에 영상이 올라갈 것 같은데, 새해 인사 한번 하고 끝냅시다.
네. 음, 네. 아, 좋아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3년도 우리 이세무사 TV와 함께 해주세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하고 지금 술을 같이 건배를 할 수는 없지만, 제가 건배제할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 가지 말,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강과 행복과 돈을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자, 우리 라이씨 그리고 우리 백조님들은 건강과 행복과 대박을 위하여 화이팅!
우리, 네. 야야!